눈을 뜨면 바로 보이는 아침 풍경입니다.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지금 저는 6시 반에 일어났고 저희 바로 숙소 앞에 멘타이쥬 엄청난 맛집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엄청난 대기를 하고 먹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일찍 일어나서 오픈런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숙소의 아침은 이렇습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그냥 보기만 해도 힐링. 거리도 너무 깨끗하고 예쁘죠? 제가 머물렀던 호텔 저녁에 잠깐 보여드리긴 했는데 아침에 보여드리는 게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여기 머물렀습니다. 전 또 예약을 해야 된다는 미션이 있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쁘다, 거리가. 이거는 바로 돈키호테. 저희 바로 숙소 앞에 있어서 어제도 구경을 좀 했습니다. 아, 버스 귀여워. 예쁘다. 거리가 하나하나. 아, 버스 귀엽군. 파란파란.
대기 있어요. 거울로 우리 보인다. 메뉴판. 그러면은 요거 세트 하나랑 요거 세트 하나랑 이거 명란 그냥 멘타이쥬 하나만 추가할까?
오늘은 뻑뻑하고.
<laughs> 5분 정도 나왔어요. 요게 츠케멘, 이게 바로 그 명란 덮밥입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뿌려져 있습니다.
진짜?
가루를 소스에 녹이기 전에 먼저 면을 츠케멘 소스에 찍어서 드셔보세요.
얘는 엄마 찍어 먹는 용인 것 같아.
그리고
계란 추가 안 했어, 계란.
어떤 계란?
계란! 반숙 계란.
아, 아,
잠깐만.
맞다. 맛있대.
짜잔. 조금 짜긴 짜다.
많이 짜.
<laughs>
물 좀 섞으면 안 돼, 우리?
나서?
응.
응, 그럼 찍어 먹으면 되지.
말 붓지 말고.
응.
80, 290, 80, 290.
음.
엄청 사왔어?
응? 응? 반숙 반숙.
훨씬 낫네.
명란이랑 밥이랑.
응.
음. 이. 짠. 고기 추가했어요. 이건 밥이랑 먹으면 돼?
응.
음!
아, 진짜 홍삼.
헐. 엄청 맛있어, 엄마. 고기 안 먹는 사람 바보다. 미쳤다. 음! 음! 고기 진짜.
조금만. 응.
소스 조금 넣어서.
어떻게 보면 일본에는 소스 맛이야.
음. 음. 맛있다.
그거 더 맛있네.
음. 마지막 디저트 푸딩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향인지 이거 어디 맡아본 적 있는데? 난 아카시아 꿀차는 아닌 것 같아.
지금 이 나온 차를 가지고 대체 무슨 향인가 토론 중에 있습니다, 지금.
꿀차는 아닌 것 같아. 아닌가? 꿀물인가 진짜?
무슨 향이야?
꿀향이 나는데 엄마는?
기분 탓이야? 근데 푸딩 너무 맛있어 보여.
약간 녹차 향도 좀 나는 것 같아.
음. 안에가 근데 약간 바닐라빈 코코빵 있는데?
그런 세금도 그래.
음, 음, 음.
이게 봉사료 같은 건가?
어머, 여긴 안 써. 여긴 안 탔나 봐. 먹어봐. 그치, 안 쓰지? 여기가 좀 쓰네. 여기가 탔나 봐. 응. 안 써. 안 쓰지? 내가 쓴 부분 먹을게. 난 쓴 부분 괜찮아. 음, 음, 음.
잘 그래.
카라멜 태우고 위에 뿌린 거야.
이거 안 먹어. 이거 어떤데?
음, 푸딩. 진짜 추천. 응. 완푸딩. 잘 먹고 갑니다. 여기가 브런치 카페래요. 사람들 엄청 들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가만히. 아, 진짜 귀엽다. 여기 봐주세요.
근데 뭐가 맛있으면 그걸
여기 봐주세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Oh my god, 너무 귀여워. 어떡해. 꾸이. 아, 귀여워. 어떡해. 아이고. 아, 어머니. 아. <laughs> 아이고. 아, 꼬리 너무 귀여워. 꼬리 흔드는 거 봐. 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우와. 아, 여기 대기해가지고 빵 사나봐. 와, 커피요. 조심 내리신다. 어떤 거야? 카라멜?
카라멜 많이 묻은 거.
이거? 이걸로 할까?
그래. 어, 맛있겠다.
이거 뭐야?
그니까 이런 걸 다 브런치로 먹나 봐.
그러니까 늘 관심이
이런 것도 먹고 싶은데 난 요게 먹어보고 싶은데 너무 배불러.
맛있긴 이거 맛있긴 하겠다 이거.
그니까
그러니까
계란에 빵
계란에 빵 적신 거.
사람들은 차로 가시다.
그래, 엄마 저새야. 내가 뭐지 이태원에서 본 새 엄청 크지?
까마귀야 뭐야?
아니 몰라. 진짜 크지. 진짜 우는 소리도 엄청 무서워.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다. 너무 예쁘다. 나무도 멋지고. 여기가 toffeecoffee라고 제가 가고 싶은 카페인데 10시부터 연대요. toffeecoffee. 이따가 다시 올 거예요. 일단은 숙소 가서 화장도 하고 단장을 좀 한 다음에 커피를 다시 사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너무 푸릇푸릇 자연자연해서 너무너무 예쁘다. 있기만 해도 되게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이게 너무 예뻐.
안녕.
그때 그 빵 엄청 맛있는 거 있다는데 이거 야끼소바랑 아니 그 크림 든 빵 있었는데 치즈 크림 든 빵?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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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긴 없나 봐.
아, 아니야. 패밀리마트 있다 했던 것 같은데? 어제 이거 푸딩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고, 이것도 약간 그 오리지널 푸딩 아닌가? 이것도 맛있다 했던 것 같은데 그릭 요거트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아닌가? 여긴 요거트 종류인 것 같아요. 나도 이거 먹어보고 싶어.
그 다음에 요거.
<gasps> 헐.
요거 맛있고, 그 다음에 일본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이건 근데 약간 소다 맛?
맞아.
그치? 그 뭐 먹지? 이거 뭐.
그 요거 하나에 이거 하나에 이거 살까?
헉, 너무 많지 않아?
엄마도 먹어야지.
이거 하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은데? 헉, 오늘 크런키도 있어. 이것도 되게 엄청 유명한 초콜릿인데. 저스.
우리나라 약간 캔디 맛. 근데 별로 달지 않음.
나 사진 찍고 싶은데? 그럼 한번 이렇게 들어봐. 좋아.
<laughs>
나 또 먹을래.
근데 별로 안 달아서 오히려 시원해.
그치? 갈증 안 나서.
맛있다.
맛있다.
조금 엄청 찐.
맛있지?
맛있어. 이거 맛있는 거 알아, 우리.
엄마, 내가 고른 건데 왜 엄마가 포기해?
<laughs> 짜잔. 다시 화장하고 나왔습니다.
야, 우리 점심 돼서 가겠다. 점심 돼서, 그치? <laughs> 우리 이제 완벽한 얼굴로 왔어.
<laughs> 다시 화장하고 나왔어요. 옷도 갈아입었죠. 이제는 아까 못 갔던 toffeecoffee 갈 거예요. 커피 사러. 커피 사러. 이따 카페 가서 또 킬게요.
어디가? 여기다.
아, 찍어야 된다?
<laughs>
나갔다. 이게 소이 바닐라 라떼, 이게 그냥 소이 라떼. 슝.
510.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진짜 편해요. 편의점에 다 쓸 수 있어요. 힝. 숙소 근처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이거 3호차를 타면은 하카타역을 갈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아직 정확하지 않아서 이따가 버스가 오면 물어볼 예정입니다.
찍어, 찍어. 하카타역 도착. 버스는 이거 3번 버스 타면 됩니다. 하카타역 통해서 들어오면 이렇게 레일패스를 구매할 수 있는 이렇게 곳이 바로 있어요. 여기는 안내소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좀 찾아오면 찾기 좀 쉬울 것 같아요. 레일패스.
Yes.
지금 JR 패스 하러 왔고 미리 결제했던 카드를 꼭 가지고 와야 됩니다. 이거 지금 확인 중. 확인했나 보다. 예약은 어떻게 해?
すみません。 1, 2, 3. 오케이.
열심히 서로 번역하는 중. <laughs> 너무 웃기다 이거.
Northern Kyushu 3 days.
Yes.
Start from tomorrow.
아, 여기 사러 왔어요. 응. 야, 고구마 맛있나 봐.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사? 드디어 일본에서 첫 로손. 야. 그래? 어, 있어. 아니 원래 여기 커피가 엄청 헉, 여기 로손에 그 맛있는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찾았다. 얘 커피 우유 맞을 걸 아마? 아마?
맞을 거 안 돼.
아마 아마 아마?
카페 올레.
응, 카페 오레면 맞아.
맞나?
커피 우유.
그럼 이것만 빨리
가자. 다자이후 가려면 11번으로 이 핑크색만 따라가면 된대요. 여기 또 핑크색 다자이후.
봉투 같은 거 버리지 마. 쓰레기 버려.
응. 고마워요.
For riding our bus. This bus is Dazaifu Seicho Ato. Please press the button if you wish to get off the bus.
다자이후 도착했습니다. 아, 감성이 너무 예뻐.
오늘 먹을 이겁니다.
아이스크림.
한번 가져가봐.
앉아서도 먹을 수 있어.
와, 앉아서도 먹을 수 있네.
엄청 아담하다.
진짜 작다.
응.
오리지널 커스터드.
현금? 현금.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녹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푸딩 아이스.
우와.
진짜 대박이다. 먹어봐. 어때?
완전 커스터드 맛 진하게 나.
맛있어? 하나 더 사야 될 만큼 맛있어?
아니, 그냥 하나만 먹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돌아다니다가 먹고 싶어서 프링치즈 하나 시켰습니다. 이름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완전 냄새 좋아. 나도 먹어볼래.
응. 약간 우리 동네에서 먹는. 맛있다. 가자.
가자, 맛있다. 거리가 너무너무 예쁘다. 근데 비가 올 것 같아요. 날씨가 우중충해. 안 되는데 비 오면? 자, 이쪽에서 쭉 걸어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데가 있네요. 와, 진짜 나무 멋있다. 미피샵에 왔어요. 귀여운 거 팔던데, 귀여운 거. 이거 너무 귀엽다. 미피 과자. 너무 귀여워. 미피컵. 근데 이제 가격은 귀엽지 않아. 하. 엄마 이거 봐. 뚜껑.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이것도 귀엽긴 하다. 미피명이 좀 이쁘게 그려져 있네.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얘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너무 귀엽다. 응? 맞아, 캐릭터. 얘도 미피 나오는 애인가 보다. 귀여워. <laughs> 딱딱해? 안에 손 가득 찼나 보다. 귀여워. 포뇨. 토토로도 있어요, 토토로. 너무 귀엽죠? 사이즈별로. 진짜 귀엽다. 진짜 많다. 얘 좋아하는데. 진짜 귀엽다. 이걸 사면은 이렇게 만드는 건가 봐요. 이것도 진짜 예쁘다. 이것도 이거를 내가 이렇게 만들면 되나 봐요. 진짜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너무 갖고 싶다.
어쭈쭈. 아, 진짜 귀엽다.
얘도 있고 이렇게 앉아있는 애도 있어.
헐, 헐, 헐. 얘 완전 뚠뚠해. 왜 이렇게 뚠뚠해? 어머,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안고 있고 싶다. 너무 귀엽다. 피규어 근데 진짜 예쁘다.
이런 거 진짜 너무 섬세하고 예쁘다. 너무 귀여워. 진짜 예쁘다. 예쁘다. <laughs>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토토로 여기도 있어. 숨어있네. 지브리야. 잘 보고 갑니다. 짠. 녹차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응? 응? 여기 녹차 <laughs> 아이스크림이 맛있다 해가지고 먹으러 왔고, 여기에 넘버 1부터 이렇게 진한 맛별로 있는데 넘버 1이 제일 안 쓰고 맛있다고 해서 넘버 1으로 골랐습니다.
한국분한테 여쭤봤어.
맞아, 지나가는 한국분한테 여쭤봤어요.
우리도 신호등.
이제 가자. 가자, 가자.
One step is all it takes to get us moving anywhere. And now that we are on our way, I need to say what used to keep us back were just excuses made to not change. You say I promise to be there in every single way. We're doing this together, every step we take.